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도우화산의 송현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인사 노무 중 근로시간 및 연장 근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근로시간이라 함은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 감독 아래에 종속되어 있는 시간, 즉 노동력을 사용자의 처분 아래에 둔 실구속시간을 의미합니다. 실무상 근로시간은 사업 시작 시각부터 종업 시간까지 동안에서 휴게시간을 제외한 실근로시간을 의미합니다. 현재 근로시간과 관련하여 대표적인 규정은 근로기준법 제50조를 들 수 있습니다. 먼저 근로기준법 제50조 1항은 1주간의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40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고 정하고 있으며, 1일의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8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고 위 조문 제2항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근로기준법 제50조 3항은 제1항 및 제2항에 따라 근로시간을 산정하는 경우 작업을 위하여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 감독 아래에 있는 대기시간 등은 근로시간으로 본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법원 판례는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시간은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 감독 아래 근로계약상의 근로를 제공하는 시간을 말하는 바, 근로자가 작업시간의 도중에 현실적으로 작업에 종사하지 않는 대기시간이나 휴식 또는 수면시간 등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휴게시간으로서 근로자에게 자유로운 이동이 보장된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사용자의 지휘 감독 아래 놓여 있는 시간이라면 이는 근로시간에 포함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법정 근로시간 및 소정 근로시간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기에 앞서 근로시간은 인사 노무 부분에 있어서는 임금 산정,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자와 근로자 사이의 임금 산정에 있어서 기초가 되는 사항이며, 또한 만약 근로자와 사용자 사이에 임금 청구 소송이 제기될 경우 역시 근로시간은 평균 시급의 근로시간을 곱하여 임금 상당액을 계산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역시 근로시간의 의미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근로시간의 의의를 바탕으로 법정 근로시간 및 소정 근로시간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법정 근로시간은 근로기준법에 명시된 1주 단위 및 1일 단위로 정해져 있는 최저 기준 근로시간을 의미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1일 8시간, 1주간 40시간 의미하게 되며 당사자 간에 합의하면 1주간에 12시간을 한도로 근로시간을 연장할 수 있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한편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연소자, 즉 15세에서 18세 이하의 경우 법정 기준 근로시간은 1일 7시간, 1주간에 35시간을 초과하지 못하며 다만 당사자 사이의 합의에 따라 1일에 1시간, 1주간에 5시간의 한도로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법정 근로시간 규정은 5인 이상 사업장애에 대해서만 적용되며 5인 미만 사업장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개정 내용 중 18세 미만 연소 근로자의 근로시간 단축은 5인 미만 사업장에 대하여도 적용이 되는 규정입니다. 한편 소정 근로시간이라 함은 법정 근로시간 이내에서 사업체의 취업 규칙이나 단체 협약 또는 사용자와 근로자 사이의 근로계약으로 정한 소정 근로일에 정규적인 업무 개시 시각과 종료 시각 사이의 휴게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의 총수를 의미합니다. 소정 근로시간은 법정 근로시간을 초과하지 못하며 당사자 간에 약정되어 있는 소정 근로시간은 근로계약서 또는 근로계약서에 준하는 연봉계약서 등에 반드시 명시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여기서 일주라 함은 휴일을 포함한 7일을 의미하며 소정 근로시간을 구할 때도 이 일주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결과적으로 2018년도에 개정된 근로기준법에 따라 휴일 연장 근로를 포함하여 법정 근로시간은 최대 52시간이 되었습니다. 월 소정 근로시간은 통상적으로 209시간이라고 알려져 있으며 209시간을 산출하는 방법은 주 소정 근로시간이 40시간, 주휴시간이 8시간인 것을 가정해서 1주간 총 48시간, 그리고 1개월 평균 주수가 4.345주인 것을 고려해서 48시간 곱하기 4.345주를 하면 208.56시간이 되면 이를 반올림하면 209시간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2018년도 이후에 작성된 근로계약서를 보면 월 소정 근로시간이 209시간으로 표시된 경우가 많습니다. 한편 2020년 월 최저급여는 <clears throat> 179만 5,310원인데요. 이 역시 2020년 최저시급 8,590원에서 월 소정 근로시간 209시간을 곱한 값에 해당합니다. 이와 같이 근로시간을 최저시급 또는 평균시급의 근로시간을 곱하여 급여를 산출하거나 임금 상당액을 실제로 산출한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있습니다.
한편 아까 말씀드렸듯이 2018년 근로기준법 개정에 따라 주당 최대 근로시간은 52시간이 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당초 2018년 근로기준법 개정 이전에는 최대 근로시간이 주 68시간이었지만 2018년에 개정된 근로기준법에 따라 최대 근로시간이 한 주당 총 52시간이 되었습니다. 한편 법정 근로시간을 위반할 경우 이에 대한 처벌 규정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110조는 제50조 근로시간을 위반한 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렇게 52시간 근로시간 단축 규정의 경우 단계별 시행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300인 이상 사업장 또는 공공기관의 경우 2018년 7월 1일부터 시행이 되었으며 50인 이상에서 299인 사업장의 경우 2020년 1월 1일부터 시행이 되고 5인 이상에서 49인 사업장의 경우 2021년 7월 1일부터 이 조항이 시행됩니다. 한편 휴일 근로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 휴일 근로가 8시간 이내의 휴일 근로인 경우 통상임금의 50%를 가산하여 지급하도록 근로기준법 제56조에서 규정하고 있으며 휴일 근로가 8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통상임금의 100%를 가산하여 지급하도록 규정되어 있으니 이 점 역시 실무상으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근로시간 판단 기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근로시간이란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 감독 아래 종속되어 있는 시간, 즉 노동력을 사용자의 처분 아래에 둔 실구속시간을 의미합니다. 근로시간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사용자의 지시 여부, 업무 수행 또는 업무 참여, 의무 정도, 수행이나 참여를 거부할 경우 불이익 여부, 시간 장소에 제한이 있는지 여부 등을 구체적 사실관계를 따져 개별적 사례별로 판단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법원 판례는 근로시간 해당 여부에 대하여 일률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개별적 구체적 사안에 대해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편 고용노동부 근로시간 판단기준 자료에 따라 근로시간 해당 여부와 관련하여 실무적으로 판단되는 여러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휴게시간, 대기시간에 대해서 살펴보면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 감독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이용이 보장된 시간에 대해 휴게시간으로 인정하고 있으며 자유로운 이용이 어려운 경우 사용자의 지휘 감독 아래에 있는 대기시간으로 보아 근로시간으로 인정이 됩니다. 한편 교육시간의 경우 사용자가 의무적으로 실시하도록 되어 있는 각종 교육을 실시하여 해당 교육에 참여한 시간은 근로시간에 포함이 가능하나 근로자가 개인적 차원으로 진행하는 교육이나 이수가 권고되는 수준의 교육을 이수하는 시간은 근로시간으로 보기 어렵다는 것이 통설의 입장입니다.
한편 출장 시간의 경우 근로시간의 전부 또는 일부를 사업장 밖에서 근로하여 근로시간을 정확히 산정하기 어려운 출장 등의 경우에 있어 소정 근로시간 또는 통상 필요한 시간을 근로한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 가능하나, 다만 출장과 관련해서는 통상 필요한 시간을 근로자 대표와 서면 합의를 통해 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편 접대의 경우 업무 시간과 관련이 있는 제3자를 소정 근로시간 외에 접대하는 경우 이에 대한 사용자의 지시 또는 최소한의 승인이 있는 경우에 한하여 근로시간으로 인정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한편 워크숍과 세미나 참석 시간이 근로시간에 해당하는지 여부 역시 실무상 많이 쟁점이 되는데요. 이는 그 해당 워크숍과 세미나의 목적에 따라서 판단하며 사용자의 지휘 감독하에서 효과적인 업무 수행 등을 위하여 집중 논의 목적의 워크숍이나 세미나 시간을 근로시간으로 볼 수 있고, 소정 근로시간 범위를 넘어서는 시간 동안의 토의 등은 연장 근로로서도 인정이 가능하나 워크숍 프로그램 중 직원 간 친목 도모 시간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 이 시간까지 포함하여 근로시간으로 인정받기는 어렵다는 것이 실무적인 입장입니다. 한편 회식은 노동자의 기본적인 노무 제공과는 관련이 없고 사업장 내 구성원의 사기 진작, 조직의 결속 및 친목 등을 강화하기 위한 차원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원칙적으로 회식에 참여한 시간은 근로시간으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접대의 근로시간 해당 여부와 관련한 주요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사안은 휴일 골프의 업무 관련성이 인정되고 비용이 회사의 법인카드로 계산되었더라도 영업부 부서장의 휴일 골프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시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된 사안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이 사건 휴일 골프의 라운딩 대상자들, 라운딩 장소, 시간 등은 피고회사가 아닌 원고의 상사인 상무 또는 원고 등이 임의로 산정한 점, 또한 이 사건 휴일 골프와 관련하여 원고 또는 상무 등 그 누구도 피고에게 별도로 출장 보고서와 같은 형식으로 보고하지 않은 점, 원고의 이 사건 휴일 골프 참여 당시의 지위가 부서장으로서 원고 자신의 직무를 원활히 수행하고 좋은 대내외의 평가 등을 위하여도 자발적으로 이에 참여할 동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원고의 이 사건 휴일 골프와 관련하여 피고가 그 업무 관련성 등을 인정하여 비용 등을 계산하였고, 이 사건 휴일 골프 중 상당수는 원고의 상사인 상무의 명시적 묵시적 지시에 의하여 참여한 사정만으로는 이 사건 휴일 골프가 사용자의 구체적인 지휘 감독하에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없고, 결국 근로기준법상 근로시간에 해당한다고 단정할 수 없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한편 연장 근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연장 근로라 함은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법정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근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1주간 40시간을 초과하지 않더라도 1일 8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또는 1일 8시간을 초과하지 않더라도 1주간 40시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각각 연장 근로에 해당하게 됩니다. 연장 근로에 대한 가산임금 지급과 관련해서는 근로기준법 제50조를 꼽을 수 있습니다. 56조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56조 제1항은 사용자는 연장 근로에 대하여는 통상임금의 100분의 50 이상을 가산하여 근로자에게 지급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제56조 제2항은 제1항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는 휴일 근로에 대하여는 다음 각호의 기준에 따라 금액 이상을 가산하여 근로자에게 지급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8시간 이내의 휴일 근로의 경우 통상임금의 100분의 50을 가산하여 지급하여야 하며 8시간을 초과한 휴일 근로의 경우 통상임금의 100분의 100을 가산하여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제56조 제3항은 사용자는 야간 근로, 즉 오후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6시 사이의 근로에 대하여는 통상임금의 100분의 50 이상을 가산하여 근로자에게 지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연장 근로의 유형별로 살펴보면 먼저 연장 근로 중 대표적 유형은 합의 연장 근로를 들 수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53조 제1항은 당사자 간에 합의하면 1주간의 12시간을 한도로 제50조의 근로시간, 즉 1주 40시간, 1일 8시간을 연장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법정 근로시간의 최대 한도는 한 주당 52시간이 되게 되었습니다. 한편 인가 연장 근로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는 근로기준법 제53조 제4항에서 규정하고 있으며 사용자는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와 근로자의 동의를 받아 제1항과 제2항의 근로시간을 연장할 수 있다. 다만 사태가 급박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을 시간이 없는 경우 사후에 지체 없이 승인을 받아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가 연장 근로와 관련하여 근로기준법 시행규칙은 제9조를 살펴보면 이 9조 제2항은 제1항에 따른 근로시간 연장의 인가 또는 승인은 해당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자연재해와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에 따른 재난 또는 이에 준하는 사고가 발생하여 이를 수습하기 위한 연장 근로를 피할 수 없는 경우에 한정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 제3조 규정은 위법 제3조 소송의 재난이라 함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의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으로서 자연재해, 태풍, 홍수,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자연현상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재해 또는 사회재난, 화재, 붕괴, 폭발, 교통사고 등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규모 이상의 피해와 에너지, 통신, 교통, 금융, 의료, 수도 등 국가 기반 체계의 마비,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감염병, 가축 전염병 예방법에 따른 가축 전염병의 확산 등으로 인한 피해를 뜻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연장 근로의 유형 중 특례 연장 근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59조에서는 특정 업종의 업무 특성상 일주일 12시간 이상의 연장 근로와 휴게시간의 예외 규정을 두고 있는데요. 12시간의 근무를 하고 나면 11시간 이상의 휴식시간이 주어져야 합니다. 여객 자동차 운송 사업을 제외한 육상 운송업, 수상 운송업, 항공 운송업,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과 보건업에 관한 분야가 현행법상 특례 연장 근로 대상 업종입니다. 한편 연장 근로 규정을 위반하는 경우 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53조는 강행 규정으로서 설사 노사 간 합의가 있다고 해도 근로기준법 제53조 제1항을 위반할 경우 사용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준비하였습니다. 혹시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로펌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